40대 중반의 고도 원시 안경입니다. 최근까지는 시력은 많이 나쁘지만 안경의 도움 없이 콘택트렌즈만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콘택트렌즈만 사용하시다 보니 눈이 쉴 시간이 없었고 그로 인해서 왼쪽 눈에 트러블이 생겼습니다. 트러블이 생기자 안경을 착용해야 되겠고, 이제 안경을 편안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마이더스 안경원을 찾아주셨습니다. 기존의 안경은 양안 동일한 도수를 착용하고 계셨지만 사실은 오른쪽의 원시가 더 높은 상태였습니다. 양안의 조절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두 눈의 도수 차이를 두고 조금 더 편안하게 해드렸습니다. 원시 안경의 가장 얇은 렌즈를 만들기 위해서는 프레임 선택이 중요합니다. 프레임 선택은 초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작으면 작을수록 볼록 렌즈를 가장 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작게 사용하실 수 있는 프레임 모양 중에 선택을 하셨습니다. 오른쪽은 플러스 8, 왼쪽은 플러스 7입니다. 굉장히 높은 고도 원시이지만 프레임 바깥으로 렌즈가 거의 튀어나오지 않고 얇게 세팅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프레임 선택과 안경 렌즈의 선택이 잘 맞았기 때문입니다. 고도원시, 고도근시의 경우에는 특히 초점 맞추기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초점이 아닌 다른 주변부로 보게 되면 지금 코 쪽으로 봤을 때는 약간 푸른빛이 나게 되며 귀 쪽으로 봤을 때는 약간 붉은빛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처럼 초점으로 봤을 때 대략 이 부분이 초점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초점으로 봤을 때와 초점이 아닌 곳으로 봤을 때 물체의 선명도는 달라지게 됩니다. 양면비구면 렌즈는 주변부의 왜곡을 최소화하였기 때문에 색수차에 의한 흐림은 어쩔 수 없지만 주변부 왜곡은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없이 보이게 됩니다.